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일단 4월 29일부터 지금 4월 30일 오후 10시까지 카트라이더 러쉬플러스 국내 서버 플레이를 할 수 있었는데요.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된 이유는 어차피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엔 당연히 테스트 서버를 플레이를 못하겠지만 그래도 곧 정식 출시인 만큼 정식 출시 이후 여러분들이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를 더 원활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PC카트의 몇 가지 드리프트 기술을 그냥 사용하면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에서는 손해를 볼 수 있는 구간 기준으로 모바일 카트에서 사용하면 기록을 조금이라도 단축할 수 있는 드리프트 기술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자, 일단 기본적으로 빌리지 손가락을 예시로 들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 그 빌리지 손가락 하실 때 PC카트에서도 뭐 일반적으로 드리프트 하실 때는 그냥 이렇게 원드립으로 가시잖아요. 근데 이게 모바일 카트에서는 상당히 치명적이에요. 지금 보시면 감속이 오지게 먹고 있는 걸 보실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드리프트를 투드립을 넣을 거예요. 잘 보세요. 자, 이런 식으로 투드립을 넣으면 아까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유통 구간을 돌 때 빠르게 도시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드리프트 한 번 넣고 드리프트 키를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투드립이 되는 거예요. 자, 어때요? 체감이 되시나요? 자, 체감이 되지 않으실까봐 부스터를 쓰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원드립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부스터를 쓰는데도 약간 좀 답답하지 않은가요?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에서는 이렇게 투드립으로 가주시는 게 훨씬 빠르게 코너를 돌 수 있는 방법이에요. 아까 부스터 쓰면서 한 220 정도 나왔는데 원드립을 할 경우 이렇게 감속 먹습니다, 님들. 자, 일단 빌리지 손가락을 예시로 들어봤고요.
뭐야?
자, 그리고 대저택 은밀한 지하실을 예시로 들어볼게요. 대저택 은밀한 지하실은 어디서 문제인지, 자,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님들 여기 구간 나와서 부스터 지르고 그냥 이렇게 드리프트 하잖아요, PC카트에서.
대충 이런 식으로 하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모바일 카트에서는 감속도 엄청 먹을 뿐더러 부스터 모으기 그리고 부스터 관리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어떻게 해주냐, 아까 빌리지 손가락에서 예시를 들어 드렸을 때 two 드립을 쓴다 했잖아요. 여기는 연속 드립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two 드립 넣는 게 아니라 two 드립 넣고도 거기에서 계속 연속적으로 드리프트를 넣어줘야 돼요. 보여드릴게요. 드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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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립. 자, 이렇게 하면은 모르실 수 있기 때문에 원리를 알려드릴게요. 첫 구간에서는 너무 감속이 먹으면 보여드리기 좀 애매하기 때문에 첫 구간은 부스터를 조금 쓸게요. 드립, 드립, 드립. 자, 공중에 떴을 때도 드리프트를 넣고 땅에 닿았을 때도 드리프트를 넣어줘야 돼요. 이게 한마디로 그 계단 내려가기 전에 드립을 한번 넣잖아요. 그러면은 공중에 떠있는 상태에서 땅에 닿기 전에 드리프트를 한번 눌러주고, 그러면 그 상태에서 땅에 닿았을 때 그때도 드리프트를 눌러서 또 공중에 뜨게 하고, 공중에 또 떴을 때 공중에서 땅에 닿기 전에 드리프트를 넣어주는 겁니다.
뭐야?
자, 그리고 사막 빙글빙글 공사장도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떤 점에서 좀 문제가 있냐, 일단 그 올라가면서 점프 드리프트 하는 구간이 있잖아요. 근데 PC카트에서는 드리프트를 한번 딱 넣어주면은 끝일 거예요. 근데 여기서 그렇게 하면은 또 손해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아, 맞다, 님들 여기서 드리프트를 딱 이렇게 모으고 가잖아요, 처음에. 자, 부스터가 이렇게 찼다고 쳐요. 그러면 여기서 부스터를 지르고 드립, 땅에 닿기 전에 드립, 이렇게 해주면 부스터가 하나 찹니다.
뭐야?
자, 그리고 여기는 PC처럼 와주고, 여기 구간이죠, 여기. 자, 여기 이렇게 드리프트를 하고 여기서 이제 부스터 쓰면서 드리프트 한번 넣을 거잖아요. 요렇게. 근데 이것보다도 더 좋은 드리프트 방식이 이렇게 왔어요. 부스터를 써요. 드립, 드립, 요런 식으로 해주셔야 빠르게 지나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것도 two 드립을 넣어주면 좋아요. 요런 걸 이렇게 드립, 드립. 그리고 여기도 드립, 땅에 닿기 전 착지, 드립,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고요.
뭐야?
자, 그리고 PC카트에서 톡톡이를 주로 하는 맵이죠. 놀이동산 360 타워인데 그 원형 끌기 구간이 있을 거예요. 거기서 PC카트에서는 그냥 쭉 끌잖아요. 근데 모바일 카트에서 그렇게 하면은 손해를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어떻게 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제가 부스터가 지금 하나가 덜 찼잖아요. 여기서 그냥 들어가실 때 살짝 드리프트 해주면 자동으로 게이지가 찹니다. 일단 꿀팁 1. 그리고 빠져나오셨을 때 당연히 님들 여기서 빠져나오시면서 부스터 지르면서 이렇게 끌기를 하실 거잖아요.
근데 이러면은 손해봐요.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바로 알려드릴게요.
뭐야?
나와서 부스터, 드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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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립 요런 식으로 해주셔야 이제 인코스도 원활하게 탈 수 있고 감속이 거의 없이 가실 수가 있어요. PC처럼 끌게 하면 세워라 내워라입니다.
뭐야?
자, 오늘 이렇게 드리프트 기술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는데요. 정식 출시 이후에 처음 하시는 분들, 그리고 기존에 하셨지만 드리프트 기술에 대해서 잘 모르시고 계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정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유바 안녕! 정식 서버에서 봐요.